안녕하세요, gamzzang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제가 소소하게 소비한 소비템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소소소템!
gamzzang.
먼저 보여드릴 것은 언젠가부터 제 영상에 팔찌가 함께 등장했죠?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. 자세히 보시면 에르메스에서 샹달이라고 불리는 그 문양인데요. 길거리를 걷다가 시간이 좀 남아서 어, 클루라는 액세서리 매장에 갔었거든요. 저렴한 액세서리 브랜드로 알고 있어요. 그냥 눈요기 하려고 들어갔다가 요 체인을 보니까 튼튼해 보여가지고 만지작 만지작 거리니까 요게 아, 이거 이태리 체인이에요 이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태리 체인? 좋지 이러면서 봤는데 비싸겠네 하고 봤는데 어, 비싸지 않더라고요. 튼튼해 보이고 이 느낌이 좋아가지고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. 집에 와서 보니까 일단 제 팔에 이렇게 제일 작게 해도 이렇게 넉넉해요. 어, 그러면 이거 발에 해도 괜찮겠다 싶어서 조금 넓게 해서 발에 해보니까 어, 발찌로도 가능하더라고요. 그런데 저는 실버 발찌를 여러 번 터트려 먹었어요. 이게 발찌를 한지 모르고 양말을 벗다가 이렇게 벗다가 탁 터트려 먹고 그걸 몇 번 하는 바람에 이제 발찌는 절대 비싼 걸 사지 않겠다 다짐을 했고, 또 튼튼한 게 보이면 해보려고 했는데 이게 견고해 보여서 요거를 팔찌로 발찌로 하려고 하나 더 구매를 했습니다. 온라인으로 클루 실버 팔찌 해가지고 검색해서 사니까 오프라인보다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었어요. 겨울에는 발찌를 안 하니까 이렇게 두 개를 하고 다녔고요. 이제 여름이 되면 요거는 발찌로, 요거는 팔찌로. 팔찌 쓸 때 레이어링 해도 잘 어울리더라고요. 그래서 어, 빼고 끼고 하지 않고 그냥 계속 끼고 있습니다. 잘 끊어지지 않는 장점이 있는 실버 팔찌예요. 랑방! 프랑스 랑방은 꽤 비싸요. 명품이잖아요. 근데 한섬에서 랑방 콜렉션이라고 랑방 제품을 만들어서 팔고 있는데요. 옷들은 이것도 많이 비싼데 소품은 생각보다 비싸지 않습니다. 두 가지 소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따라따라 따라따라. 랑방의 더블 L 로고로 만든 귀걸이입니다. 뚫은 귀에 하는 귀걸이인데요. 디자인 자체는 절제되어 있는데 반짝거리기도 하고 사이즈가 작지 않아서 화려한 느낌도 있습니다.
착용한 거 보여드릴게요. 어때요? 한 거랑 안 한 거랑 차이가 좀 있나요? 예전에 귀걸이를 하고 안 하고 여자 얼굴이 일 점 오 배 어, 차이 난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요. 한때 귀걸이 진짜 많이 하고 다녔어요. 귀걸이가 진짜 백 개도 넘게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또 안 하게 되더라고요. 음, 그러다가 이제 올해부터 또 다시 귀걸이에 다시 관심이 가지기 시작했습니다. 사이즈 작지 않죠? L자가 왠지 럭셔리를 상징하는 것 같아서 <laughs> 좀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아요? 이게 골드였으면 너무 클래식해 보였을 텐데, 어, 실버여서 캐주얼이나 정장이나 다 어울릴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보기에는 음, 세미 정장, 정장에 더 어울릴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랑방 콜렉션 제품은 벨트입니다. 역시나 더블 L 로고가 버클로 있고요. 하얀색 벨트가 필요했어요. 여기저기 많이 찾아다녔는데 별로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요. 흰색 가죽이 금세 누렇게 되는데 또 너무 비싼 거 사기는 좀 부담스럽고, 그렇다고 좀 저렴한 걸 보니까 또 태가 안 나더라고요. 태가 안 나는 벨트를 할 바엔 그냥 안 하는 게 낫잖아요. 그래서 고민 고민 끝에 선택하게 된 것은 이 벨트입니다. 랑방과 랑방 컬렉션은 분명 가격 차이는 좀 있는데요. 스카프나 다른 것들은 랑방 콜렉션 이렇게 적혀 있는데, 아까 보여드린 요 귀걸이랑 벨트 같은 경우에는 더블 L 로고만 있지 랑방 콜렉션이라고 적혀 있지 않잖아요. 그래서 누가 보면 이게 그냥 랑방인 겁니다. <laughs> 이 벨트가 사이즈가 두 개인가 세 개로 나눠서 나오는데 저는 제일 작은 것을 샀음에도 불구하고 <laughs> 구멍을 네 개 더 뚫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여름에는 밝은색 벨트도 하나쯤 있으면 좋습니다. 입생로랑이 생로랑이 되어도 이 입생로랑 와이에스엘 로고는 그대로 사용하더라고요. 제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이 로고를 봐왔는데 저는 여타의 다른 브랜드 로고보다 이 로고가 그렇게 세련돼 보이더라고요. 이곳에서 구매한 것은 다름이 아닌 화장품입니다. 구매하고 바로 뜯어서 쓰고 싶었는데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좀 묵혀놨습니다.
입생로랑 마블 에센스 크림 팩트. 마블 에센스라는 이름에 걸맞게 여기 대리석처럼 마블 문양이 있습니다. 결합을 해서 여기 보호필름. 자, 왜 마블 팩트인지 아시겠죠? 파운데이션에 에센스 크림이 회오리치듯이 마블링 되어 있습니다. 오래전에 에스케이투에서 에센스 팩트가 한창, 음, 잘 팔려 나갔는데요. 그거는 제 피부에 잘 안 맞더라고요. 그러다가 에이지 트웬티스? 음, 그 브랜드에서도 이런 제품이 나와서 불티나게 팔려갔습니다. 이거는 기존에 제가 쓰던 쿠션인데요. 리필만 뭐 다섯 번, 여섯 번 계속 리필해서 썼는데 쿠션은 아, 이제 정말 안 쓰려고 합니다. 이유는 끝이 명확하지 않다는 겁니다. 화장품을 쓰다가 바닥이 드러나면 버리고 다시 사는 건데 이놈의 쿠션은 너무 빨리 닳는 데다가 언제가 다 끝난 시점인지 알 수가 없어요. 아, 이거는 진짜 돈 먹는 하마. <laughs> 요즘엔 화장품의 평준화가 많이 일어나서 저렴한 거를 사서 써도 되기는 한데, 일단 저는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남들에게 많이 보이게 되는 이런 것들은 케이스가 예쁜 게 좋아요. 아무래도 럭셔리한 느낌도 나면 더 좋겠죠. 이런 들고 다니는 쿠션이나 파운데이션은 굳이 수정을 하지 않더라도 그냥 여자들이, 어, 뭐 밥 먹고 음, 치아를 확인한다거나 이럴 때도 많이 쓰게 되니까 케이스가 이쁜 게 좋은데, 일단 저는 이 입생로랑의 <laughs> 로고를 너무 사랑하는데, 어, 다른 가방이나 옷으로 하기에는 너무 비싸고, 요게 또 테스트 해보니까 품질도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걸로 구매하게 되었고 써보고 좋으면 계속 사용할 예정입니다. 메이크업포에버 제품이고요. Made in France네요. 철제 케이스에 들어있는 pressed powder입니다. 하얀색이고요. 이것의 용도는 번들거림을 잡아주는 건데요. 이 퍼프도 따로 사야 되고요. 이게 같이 이렇게 닫히지가 않아서 함께 들고 다닐 이 파우치도 따로 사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안 사고 있었는데 어느 날 요거 다 같이 파는 행사를 하길래 구매하였습니다. 이게 되게 유명한 거예요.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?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번들거림을 쏙 잡아줍니다. <laughs> 저는 요것과 또 즐겨 쓰는 하나가 더 있는데 요번에 구매한 건 요거고요. 즐겨 쓰는 거는 바로 이 친구인데요. 이거는 이니스프림 노세범 미네랄 팩트라는 이름의 제품입니다. 육천 원인가 아주 저렴합니다. 이렇게 많이 썼습니다. 요것과 요것을 함께 쓰고 있는데요. 촬영 현장에서 전문가들이 메이크업 번들거리는 거 잡아줄 때도 요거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요거 쓰시는 분들도 아주 많다는 거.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고 품질은 둘 다 좋습니다. 제가 써보니까 음, 둘 다 좋아요. 타단! 이렇게 예쁜 양말들입니다. 제가 또 양말 귀신이거든요. 예쁜 양말을 보면 지나치지 못하는데요. 계절이 계절이니만큼 이렇게 상큼 발랄한 양말들 잘 매치해서 신으면 진짜 센스 돋잖아요. 이렇게 화려한 칼라블럭과 키치한 느낌이 드는 이 양말은 명품 편집샵에 갔다가 양말을 정말 저렴하게 팔고 있길래 구입하였어요. 해피삭스라는 곳에서 만든 거고요. 여러 개를 사서 지인분들한테 많이 나눠주고 저는 요 두 가지를 가졌습니다. 양말을 보고만 있어도 기분 좋아지지 않나요? 봄이 되면 핑크색과 블루 색상, 이 두 가지 색상에 가장 손이 많이 가는데요. 양말 맛집 에스제이에스제이에서 구매한 겁니다. 양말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에스제이 양말이 얼마나 다양하고 예쁘게 나오는지 아실 거예요. 이 제품은 파스텔 핑크톤에 펄이 들어간 제품인데요. 예쁘죠? 이 제품은 골지로 된 스카이 블루, 그리고 끝부분 리브 조직은 베이지색에 역시나 펄사가 들어가 있어요. 이것도 잘 코디하니까 진짜 예쁘더라고요. 컬러풀한 캐릭터 양말도 분명 쓰임새가 있지만 무엇보다도 기본을 갖춰놔야겠죠? 블랙, 네이비, 차콜, 화이트. 요번에 이 기본 양말은 모두 모닝글로리에서 구입하였습니다. 모닝글로리에 문구만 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한번 가보시면 깜짝 놀라실걸요? 양말뿐만이 아니라 스타킹도 있고 품질이 가성비 꽤 괜찮습니다. 저 작년에 진짜 잘 신어서 올해도 여기서 몇 개 더 장만하였습니다. 자, 이렇게 소소하게 소비한 아이템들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구독 버튼 꾹꾹!